삼월 삼십일일에 공개되는 지수의 첫 솔로 앨범 Me입니다. 블랙핑크 솔로 프로젝트 마지막 싱글 앨범으로 와이지 측에서는 블랙핑크 뮤직비디오 중 역대 최고 제작비를 투입했다고 합니다. 사월 오일에는 에이핑크 열 번째 미니 앨범 셀프로 돌아옵니다. 셀프는 본 모습, 자아라는 뜻으로 에이핑크 그룹의 정체성을 담아냈으며 타이틀곡은 디앤디로 총 다섯 곡이 수록됩니다. 사월 십일은 아이브가 정규 일 집 I Have 아이브로 컴백합니다. 인기 작사가 김이나와 일레븐, After Like를 작곡했던 라이언 전의 합작 타이틀곡을 필두로 총 열두 곡이 수록됩니다. 동일한 사월 십일에는 kep1er가 컴백합니다. 앨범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지만 한 관계자에 따르면 kep1er가 새로운 음악과 퍼포먼스로 상승세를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월 십이일에는 아이즈원 출신 이채연이 컴백합니다. 최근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무리했으며 컴백 준비를 하고 있다고 소속사 더블유엠에서 발표했습니다. 따뜻해진 봄날과 함께 다채로운 걸그룹들의 컴백 소식에 귀추가 주목됩니다.